제 동생 때문에 너무 걱정이 돼서 사연을 보냅니다. 2살 차이 나는 제 동생은 저보다 훨씬 어른스럽고 차분하고 진중한 타입입니다. 그런데 어른스럽고 현실적인 성격이었던 동생은 지금 모든 마음의 문을 닫고 무기력한 늪에 스스로를 가두게 되었어요. 이유는 펫로스 증후군으로 인한 우울증입니다.
여보세요? 아니, 너 밥 먹었나 해서. 오늘 회사 앞으로 나올래? 언니가 저번에 말한 칼국수집 있잖아. 같이 점심 먹자. 언니가 쏜다.
나 속이 좀 안 좋아서 다음에.
아, 그래. 알았어. 속 안 좋아도 밥은 잘 챙겨 먹고.
요즘 저는 하루에 한두 번은 꼭 동생에게 전화를 걸고 있어요. 모든 일의 시작은 6년 전 동생이 잠시 일 때문에 지방에 혼자 내려가 살던 시절 동생은 갈 곳 없는 고양이 한 마리를 임보했었는데요. 처음 고양이를 보호하게 된 후 제게 사진과 함께 카톡을 보냈던 동생의 들뜬 말투가 아직도 생생해요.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귀여울 수 있지? 아, 너무 귀엽지 않아?
<gasps> 진짜 너무 귀엽다. 이름이 뭐야?
얘 데리고 온 다음에 처음으로 로또 5,000원 당첨된, 그래서 이름은 리치로 지었어. 나 부자 만들어줄 것 같아.
그게 뭐야. 진짜 웃겨. 그래, 리치 귀엽네.
리치는 길고양이 출신으로 의문의 상처투성이로 발견돼 구조된 후 입양 및 임보자를 찾는 공고글에 올라가 동생이 데려오게 된 케이스입니다. 유기묘로 추정된다고 하고 나이는 처음 데려올 때부터 꽤 많았던 것 같아요.
리치 그냥 내가 입양하기로 했어. 언니인지 누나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너무 걸쭉해.
<laughs> 너무 걸쭉해서. 좀 좋은 입양자를 찾기가 힘들어. 나이가 많아서 그런가 봐.
<laughs>
누나.
<laughs>
왠지 네가
누나 카메라 좀 봐달래. 피디님들이 카메라 좀 보면서 얘기해달래.
왠지 왠지 네가 그렇게 말할 것 같았어.
<laughs>
다음에 리치 보러 언니도 엄마랑 놀러 가야겠다.
리치 사람 봐도 잘 안 숨는 개냥이야. 누나 내 눈을 보면서 얘기해줘. 누나 와서 예뻐해주고 가.
임보로 시작했지만 동생은 결국 리치를 입양하게 되었어요. 지방에서 일을 마치고 다시 서울로 올라와서도 리치와 둘이서 살고 싶다고 독립생활을 이어갔죠. 시간이 지나 정확한 나이는 모르지만 리치가 대략 11살, 12살쯤 되었을까? 리치는 갑자기 하루가 다르게 건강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더니 결국 동생의 품에서 무지개 다리를 건너고 말았어요. 그때부터 동생의 생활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배고파 밥을 먹는 순간마저 죄책감이 든다니요.
리치 좋은 곳에 갔을 거야. 이제 안 아플 거야. 그만 울고 네가 이렇게 오래 슬퍼하기를 리치도 바라지 않을 거야.
어르고 달래도 받고 슬픔을 공감하며 위로도 해주고 나중엔 답답한 마음에 그만 그러면 안 되는데 버럭 소리도 질렀죠. 네가 이렇게 시금전폐한다고 뭐가 달라지냐고요. 동생은 다니던 회사도 그만뒀고 개인적으로 하던 작업도 전면 중지. 한 번은 집에 갔더니 청소도 안 되어 있기에 보이는 곳만 제가 치워주다가 리치 털뭉치가 나오니 동생이 또 풀썩 엎어져서는 소리도 못 내고 꺽꺽 울더라고요. 제 남편은 그런 동생의 마음을 알 것도 같다고 했습니다.
벌써 3달이 지났는데 대체 언제까지 이렇게 걱정시킬 생각인 걸까?
3살이든 3년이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닐 거야. 나도 대학생 때 엄청 오래 같이 살았던 강아지 보내고서 제정신 아니었거든. 펫로스 증후군이라고 있잖아.
걱정돼서 미치겠다니까, 진짜. 회사까지 그만둘 줄은 몰랐어. 다른 고양이랑 같이 살면 좀 나아질까?
아, 그건 진짜 아니야. 난 아직도 반려동물 못 키우는데 뭐.
그럼 대체 언제 도와줄 수 있는 거야?
유사한 경험을 해봤다는 남편하고 상의도 해봤지만 어떻게 하면 동생을 위로하고 나아지게 할 수 있는지 답답해요. 펫로스 증후군이라고 들어는 봤지만 이렇게 가까이서 지켜보니 너무 무섭네요. 리치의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존재는 없을 거라는 걸 알아요. 하지만 언니로서 동생이 예전처럼 어른스럽고 강한 모습으로 돌아오길 바래요. 동생의 슬픔을 어떤 방식으로 위로해야 제 마음이 전해질까요? 펫로스 증후군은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 건가요? 네, 사연 주신 연우님 감사합니다. 지금 보니까 언니도 동생도 지금 마음고생이 너무 심할 것 같아요.
허,
뭐 힘들죠. 뭐 이거는 뭐 예, 저희 뭐 약간 뭐 중간에 웃으면서 제 성 정체성을 <laughs> 찾아가면서 뭐 대사를 치긴 했지만 뭐 펫로스 증후군이라는 거는 뭐 절대로 뭐 쉬운 감정은 아닙니다.
되게 무거운 사연이네요. 어, 아휴,
예.
그러니까 가족을 잃었을 때 느끼는 감정 그대로, 사람 가족을 잃었을 때 느끼는 감정
음.
음,
그대로이기 때문에 특히나 자식을 잃은 슬픔에 가깝죠.
아,
가족 중에서도.
뭐 혹시 주변에는 이런 뭐 펫로스 증후군 이랬던 뭐 지인이나 아니면은 혹시 경험은 있으세요?
없는 것 같아요, 아직.
아, 그래요. 저희는 수의사들은 이 펫로스 증후군이 되게 가까운 곳에 많거든요.
그쵸, 그렇죠.
아, 그쵸. 너무 자주 겪게 되죠.
아,
그리고 네.
그럴 때는 뭐 어떻게 해요? 좀.
보통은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 봤을 때 제일 별로인 게 아이를 잃어서 되게 슬퍼하는데 주변에서 들었다는 이야기들이 아, 너는 도대체 뭐 사람도 아니고 동물 그렇게 잃었는데 잃었다고 너가 왜 이렇게까지 해?
어,
뭐 이런 이야기 들었을 때
<clears throat>
어, 어,
너무 정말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뭐 이제 또 간혹 그런 얘기도 많이도 해요.
어.
그러니까 왜냐면은 이제 뭐 간혹 뭐 사람을 사람으로 이겨낸다라고처럼 뭐 새로운 반려동물을 입양하면 되는 거 아니야?
또 새로운,
약간 이렇게.
막 가볍게 툭툭.
그치.
전혀 공감받지 못한다고 느꼈을 때 사실 제일 힘들거든요.
음, 음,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러한 감정이 절대 혼자서 이겨낼 감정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되게 제일 중요하다고
아, 맞아요.
음.
생각은 하거든요.
요즘은 그 심리 상담 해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펫로스를 더
많아요.
아,
전문적으로 상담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네.
<gasps> 그렇구나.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많이 해드려요.
음,
펫로스 증후군에 가깝다. 왜냐하면 보통 어떤 증상이 보통 많이 나타나냐면 여러 가지 증상들이 있는데 뭐 정말 여기 뭐 채팅창에 오늘 올라온 것도 있었지만 막 정말 술을 계속 마시는 분도 계시고 병원을 매번 찾아오시는 분도 계세요.
음,
술
맞아.
아, 아,
마시고 그다음 전화하기도 하고
전화하시기도 하고 막.
아, 병원으로요?
그다음에 저희가 또 예.
네. 왜냐하면 예전에 예약 전화를 많이 하잖아요.
예.
병원 언제 간다고. 근데 아이는 없는데도 술 마시면 이제 약간 이제 그때 생각이 나니까 전화하시는 경우도 있고.
아, 아,
그리고 와서 이제 수의사한테 하소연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음,
선생님 제가 정말 잘한 거 맞나요? 제가 잘못한 건 없나요?
음, 음,
후회가 안 하는 건 맞나요?
맞아.
라고 계속 자기 감정에 대한 확인을 계속해요. 그러면 아유 괜찮습니다. 너무 열심히 잘해주셨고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그런 감정 안 가지 죄책감, 그 죄책감을 제일 많이 갖기 때문에 후회.
음, 어, 그쵸.
지금 벌써 이 얘기하니까 호두바라 하면서 눈가가 촉촉해지는 것 같은데 아직 뭐 먼 나라
아, 아,
그쵸.
얘기니까.
호두바라는 아직 나이가 <laughs> 호두나라는
호두나라.
호두나라요?
<laughs> 호두나라?
호두나라는 <laughs>
<laughs> 호두바라는 아직 나이가 되게 젊잖아요.
그쵸. 아직 어리니까.
어린 고양이들이고.
그래서 저는 적극적으로 이런 감정을 치유하는 건 저희가 할 수 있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전문의 선생님이나 정신과
음,
맞아요.
선생님을 추천해드리고 요즘에는 이런 분들이 많아져서 심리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아요.
음,
근데 조심하실 건 이게 이제 시기가 지나서 뭐 정말 한 1년, 2년 아니면은 뭐 일정 기간 이상이 지나서 또 다른 반려동물을 내가 입양을 해봐야겠어 란 정말 다시 한번 이렇게 좀 노력해보고 싶어 라는 마음이 들기 전까지는 그냥 쉽게 또 막 주위에서 또 위로해준다고 막 사진 보여주고 막 이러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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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아, 사주고, 아, 음, 음,
이봐 얘 어때? 이쁘지 않아? 얘면은 너 새롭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 하지만 그건 절대 위로가 되지 않는다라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 감정을 좀 오롯이 느끼고 스스로 극복할 수 있게끔 시간을 주고 옆에서 그냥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맞아요. 음.
필요할 때 뭐 연락이 왔을 때 나
네.
음.
네.
너무 뭐 이렇게 옛날 우리 집 고양이 생각이 나 이랬을 때 그 이야기 그냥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거든요.
음. 음.
그리고 절대 여기 사연자
음.
음.
언니분처럼 화내지 말 것. 그다음에
음.
아 진짜 그럼 무너져 내리거든요.
잔소리하지 말 것.
아, 그죠.
만약에 이렇게 했을 때.
잔소리하지 말 것.
속상하니까 또 언니 입장에서 또 그랬구나.
혹시 이건 뭐 다른 얘기긴 하지만 진아 씨 나름대로의 뭐 주위에 힘든 사람이 있거나 정서적으로 좀 약간 힘들 때 위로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네. 네.
어떤 방법?
그냥 뭐 들어주는 거? 네.
들어주는 거, 리스너가 돼주는 거.
음.
네, 그냥 뭐 힘들겠다. 뭐 그냥 저는 약간 모르겠어요. 제가 좀 비관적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그래요?
<laughs>
저는 약간 힘내라는 말이 너무 싫어요. 약간
아, 그래, 아.
아.
힘내. 약간 이게 약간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약간 <laughs> 내가 힘이 나였으면 낫지 왜 힘내라고 약간.
힘이 나야 힘이 나지. 어. 근데 또 진아님은 그 진아님 노래로 많은 사람들한테 또 위로를 주고
네.
힐링을 주니까.
계시니까.
에.
맞아요.
하하.
본인도 있어요? 본인 뭐 약간 위로하는 방법?
저는 예전에는 같이 술을 많이 마셔줬어요. 예.
아, 왜요?
아, 나는 술을 안 마셔줘요. 왜냐면 술 마시면 감정이 더 격해져, 사람들이.
음.
오.
그래서 차라리 맛있는 걸 사줘요.
맞아요, 맞아요.
되게 되게
에.
아 진짜?
되게 맛있는 거.
내가 힘들어서 술 한 잔 사줘요 이러면 안 사줄 거예요?
그냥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아.
아 됐어 그럼.
와. <laughs> 뭐야? <laughs> 막 초밥 막 30만 원짜리 있잖아요.
<laughs> 어, 어, 어.
이런 거 먹으러 가자. 아니면은 같이 조용히 그냥 여행 가주는 거. 내 여행을 안
에,
음.
좋아하지만 내가 운전해서 어디 데리고 이렇게 드라이브 가주는 거.
에, 에, 에,
아 드라이브 좋다.
그러면서 이제 조용히 음악 듣고 얘기하고 만약에 울면은 그냥 옆에서 그냥 토닥토닥 해주는 정도?
음, 예,
음.
근데 그게 저는 제일 좋은, 옆에 있어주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예, 맞아요.
그치.
같더라고요.
혼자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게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죠.
아휴.